오늘 오후 한 시 강남의 한 웨딩홀. 철통 보안 속에서 타블로 강혜정 커플이 백년가약을 맺었습니다. 비공개로 치러진 두 사람의 결혼식은 보안 역시 삼엄했는데요. 이는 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신부가 되었을 강혜정을 만나기 위해 이른 시간부터 미용실을 찾은 Y STAR 취재진. 공공칠 작전을 방불케 하는 취재진과 경호원들의 눈치 작전 속에서 메이크업을 마치고 나오는 강혜정을 포착할 수 있었는데요. 차문 사이로 보이는 작은 모습에서도 강혜정의 행복함이 엿보이는 것 같습니다.
잘 안 되게 나와주십시오. 나와주세요.
같은 시각 타블로 강혜정의 결혼식장 앞은 취재진들과 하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뤘는데요. 제일 먼저 모습을 보인 타블로의 소울메이트, 결혼식의 사회를 맡은 미쓰라진이었는데요. 자유분방한 평소 모습과는 달리 수트 차림의 모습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두 사람의 결혼식은 대한민국 영화계의 별들이 모두 참석해 웬만한 영화제 못지않은 모습이었는데요. 영화 웰컴 투 동막골을 통해 강혜정과 호흡을 맞춘 신하균과 임하룡이 참석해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
누구 닮았으면 좋겠어요, 아이는요?
좋은 일에는 잊지 않고 참석하는 안성기 역시 강혜정의 결혼을 축하했는데요. 강혜정의 절친으로 유명한 엄지원, 김효진과 함께 각기 다른 미니 원피스 차림으로 결혼식 패션을 뽐냈습니다.
한마디 해주세요. 축하 멘트 여기 같이 보면서요.
영화 올드보이를 통해 배우 강혜정을 널리 알린 박찬욱 감독과 송강호 역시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했는데요. 강혜정과 함께 영화 걸프렌즈에 출연한 검은 미니 원피스 차림의 한채영. 여전한 미모를 자랑하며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강혜정의 또 한 명의 절친, 지난 오월에 결혼한 송윤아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가을 패션의 정석인 블랙 미니 원피스에 재킷을 매치해 격식을 갖춘 모습입니다. 트렌치코트를 차려입은 김선아도 타블로와 강혜정의 앞날을 축하하기 위해 자리했는데요. 행복한 가정의 정석, 정혜영 역시 아들 하랑이와 함께 자리했습니다.
정혜영의 뒤를 이어 하지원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검은 수트 차림의 차태현 역시 급하게 식장으로 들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결혼식의 축가를 담당한 길, 두 사람에게 축하 인사를 남겼는데요.
드립 좀 놔주세요.
와줘서 고마워요. 여기 여기 여기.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몰라, 혜정아, 정말 정말 너무 축하한다. 아, 정말 내가 이런 날이 올 거라고는 전혀 상상 못했는데 아무튼간에 너무 예쁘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예.
공효진도 타블로 강혜정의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 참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행복한 결혼식을 올린 타블로 강혜정 커플. 지금처럼 예쁘게 사는 모습 기대합니다.